안녕하세요. Doctalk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. 아직 삼 학년인데 가슴이 발달하고 머리에 기름이 보이는 따님이 성조숙증은 아닌지 또 이래서 키가 너무 작아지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셔서 문의를 남겨주셨네요. 현재 따님은 만 구 세 팔 개월 정도인데 나이의 기준만 본다면 만 구 세 육 개월에서 만 십 세 사이부터 사춘기가 시작할 수 있는 시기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나이로만 본다면 정상 범위에 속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연령으로 보아서는 이 차 성징, 즉 가슴 멍울이 나타날 수 있는 정상 범위에 해당하기는 하지만 멍울이 보일 때 일반적으로 키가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게 평균이라 키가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. 정확한 체성분 검사를 한 건 아니지만 키 대비 체중이 약간 과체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 차 성징이 시작될 때 체지방률은 앞으로의 발달에 가속도를 낼 수 있는 요인이니 체지방률 조절을 위한 운동과 식단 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말씀드린 모든 것은 단순한 키와 체중, 본인의 나이와의 상관성만을 근거로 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는 성장판 검사를 통한 뼈나이 확인과 혈액검사를 통한 성호르몬과 성장호르몬의 발달 정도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 치료를 위해서는 현재 사춘기 발달 정도에 따라 또 예측되는 최종 성인키에 따라 양방의 주사치료와 한방의 한약치료 중에서 가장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. 그런데 정상적인 사춘기의 진행이 시작할 수 있는 나이에 해당한 상태에서 이 차 성징이 나타난 상황이고 나이에 비해 키가 부족한 상황인 만큼 앞으로 사춘기의 진행이 서서히 일어나면서도 키 성장이 동시에 될 수 있도록 하는 한방치료를 하는 것이 적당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한의원 진료를 위해서 진료 의뢰서나 소견서는 특별히 필요하지 않으니 전문적인 클리닉이 있는 한의원 방문을 권장합니다. 한의원의 성조숙증 검사는 각 의원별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의 경우 기초설문지, 키, 체중, 체성분 검사, 경락검사, 체열진단, 복진, 설진 등과 더불어 성장판 검사 및 혈액검사 의뢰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